하나님이 저를 부르시는데,
네. 진땡인데요?
예, 나 같은 걸레 같은 누더기 같은 인생을
네, 네.
어떻게
네.
이런 거지 같은 인생인데 제가 주의 종이 될 수 있습니까?
음. 아, 네.
주의 일을 할 수 있습니까?
네, 네.
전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괴수입니다.
네.
저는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음, 네.
그리고 제가 도망 다녔죠.
아,
그러다가 이제
음,
전도사 임명을 받고 기도원에서 또 교회에서 전도사로 사역을 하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좋습니다, 하나님.
음,
함량이 부족하거나 손가락질 받는 그런 목사가 아니고, 저는 뭐 신학을 공부해 본 적도 없고 그런 훈련을 받은 것도 없는데, 그래도 하나님 쓰시겠다니까 내가 순종을 하겠지만 하나님 저를 손가락질 받지 않고 자격 없고 함량이 부족하고 그런 언밸런스한 목회자로 세우시려면 저는 안 하겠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음,
하나님 저에게 능력을 주시고
네.
권세를 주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했더니
예. 네.
마지막 말씀이
네.
내가 세우겠다는데 너가 왜 불순종하느냐?
음, 음,
그 말씀에 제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예. 어, 네.
그리고 이제 순종하는 의미로
네.
오십오 세에 신학을,
예. 오십오 세. 예.
신학을 시작했습니다.
어디요? 여기서? 여, 미국에서?
예, 예.
네네.
근데 이제 돈이 없으니까 장학생, 전액 장학금을 주는 신학교만 찾아다닌 거죠.
음, 네. 장학생. 어, 네.
그래서 결국 세, 세 군데 학교를 거쳐서 이제 신학대학원을 졸업하고, 어, 이제 강도사가 됐죠.
네. 어, 네. 네. 음, 네.
이제 강도사 한 삼 년 거치고, 이제 목사 안수도 저는 받을 생각이 없었습니다.
네. 어, 네.
제가 너무 흠결이 많고 부족한 게 많아서.
네. 근데 흠결이 <laughs> 많은, 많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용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예.
완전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시지 않으시더라고요.
예.
네.
나중에 제가 알게 된 거죠.
네, 네,
그 과정에서 전도사 시절에 이제 그걸 이상하게 뭐 간증을 들어보고 뭐 집회에 가서 보면 다 암에 걸렸다거나 죽을 병에 걸렸다거나 뭐 다 죽어가던 인생을 하나님이 살리셔서 사용하시는 걸 보고 지금은 이제 알았지만 그 당시에는 제가 몰라가지고 저 같은 누더기 같은 인생 하나님 좋은 사람을 찾아오십시오.
네, 네, 음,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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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때는, 네. 네. 네.
저는 아닙니다. 했더니 마지막에는
<laughs> 네. 네.
너가
예.
그런 것을 깨닫고
네.
깨달았기 때문에 내가 쓰겠다는 것이다.
네.
이런 그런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아멘. 아멘. 네.
그리고 매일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아, 매일.
매일.
매일, 예.
뭐 아침 저녁 시도 때도 없이 말씀을 주시는데 그냥
어, 정말 복 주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예.
말씀이 그냥
이렇게 막 돌아바뀌던가요?
심장, 예, 심장을 찌르고 오한마 망치로 때리고 바위돌로 치듯이 하여튼 그렇게 쿵쿵 찌르고 쑤시고
네. 어, 네. 네. 아, 아멘. 네. 네, 네. 아멘.
그런 일이 너무 많았어요.
네.
그래서
네.
그러다 보니까 한때는 야,
음.
하나님이 나를
네.
성경이 없는 북한 땅이나 중국으로 보내셔
네. 네. 네.
성경책 없이 복음 전파하고 선교하고 그런 일에 쓰시려고 나를
네. 네. 말씀을 이렇게 계속 주시는 거예요.
주시는 거 아닌가 그래가지고 겁도 났어요.
이렇게 다 외워버렸습니까?
<laughs> 예, 겁도 났습니다.
오, 네.
근데 그게 지금 생각하니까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것 같고, 제가 또 기도를 그렇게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했던 게
네. 아멘, 아멘, 아멘. 음. 음. 네.
손가락 받는 종이 아닌 능력 있는 종으로 세워, 세워달라고 기도를 했던 걸 하나님이
예. 아멘. 네. 네.
그 기도를 들으시고 말씀으로 저를 훈련시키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너무 감사하죠.
네, 아멘. 네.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렇죠. 네.
또 그때 제가 실천했던 것이
네.
받은 말씀을
예.
오백 번, 천 번, 심지어 뭐 이천 번, 삼천 번까지도 계속 그 말씀만 반복해서
예. 아, 예. 예. 읽었습니까? 읽고 외우고?
암송을 했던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아침에 받은 말씀
어, 예. 말씀 많이 살았네요. 네. 네.
한 사 년을 그랬던 것 같아요.
아멘. 네. 아멘.
그리고 나중에 신학할 때도 뭐 계속 가서 신학교 가서 뭐 강의를 들어도 그거보다는 계속 말씀 묵상이, 예.
어, 네. 네. 응, 응. 예. 말씀이 안에서 살아서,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주여. 네.
그 말씀을 통해서 제가 변화되고 변화되고 말씀을 통해서 제가 치유를 받고 마음의 안정을 찾고 또 이제 지금은 이제 이런 기쁨이 말만 표정 관리를 해야 될 정도로 속에서는 쉬지 않고 꼭 바위돌에서 큰 바위에서 물이 쉬지 않고 삼백육십오 일 나오는 것처럼 네, 계속 은혜가 넘칩니다.
네. 변화가 됐네요. 네. 네. 치유를 받고 마음에, 예, 예. 아, 그러셨네. 예. 네. 기쁨이 항상 넘칩니까? 예. 아, 그래요. 할렐루야. 네. 네. 예. 이렇게, 아, 그렇구나. 네. 할렐루야. 아유, 정말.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네네. 아, 여러분 들으셨죠? 김바울 목사님이 그 힘들었던 모든 시기를 극복하고 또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오백 번, 육백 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안에서 살다 보니까 이제는 기쁨이 영서숨쳐서 늘 기쁨 충만, 말씀 충만, 네, 이제는 은혜 충만, 그리고 선교 사명을 가지고 이렇게 북한에서 저를 이렇게 만나서 인터뷰까지 하게 됐습니다.
예, 은혜 충만.
여러분, 이제 우리 김바울 목사님의 이야기는 이제 지금 우리가 삼 탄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지만 앞으로 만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어, 그동안 있었던 힘들었던 이야기, 하나님 안에서 참으로, 어, 은혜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이제는 선교의 비전을 들고 나아가시는 우리 목사님의 이야기를 안고 여러분들한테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힐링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꼭, 꼭 그 마무리 짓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예, 예.
네, 네. 말씀, 마지막 말씀 부탁합니다. 네.
여러분들 다 교회를 섬기고 믿는다고 하지만 이제 말씀의 능력,
네. 네, 아멘. 네.
말씀의 엄청난 그 능력을 경외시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 중에서
네.
가장 으뜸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능력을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기도도 당연히 쉬지 않고 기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말씀과 기도가 항상 함께 균형을 이루는 그런 신앙생활이 굉장히 필요하고 절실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주일날 받는 말씀, 또 아침 기도 큐티 시간에 받는 말씀, 또 뭐 간증 집회를 통해서 듣게 되는 그런 말씀을 하나님이 감동 주시면 그 말씀 한 절이라도 내 것을 만들면 그게 쌓이고 쌓여서 장을 이루고
네. 아멘. 예. 네. 아멘. 아멘. 네. 네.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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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장을 이루어서
음.
저는 이제 뭐 이렇게 그게 쌓여, 쌓이다 보니까 뭐 제 노, 노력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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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말씀 전체를 암송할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래요?
네.
아멘, 아멘, 아멘.
이렇게
네.
뭐 에베소서 전체 뭐
어. 요한계시록 전체.
그, 그, 그렇게까지는 아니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 에베소서 전체라든지 그 정도 양은 암송을 합니다.
네. 예. 아, 할렐루야.
로마서, 로마서는
그 대단한 은사.